네, 안녕하세요. 서진이 장난감 일생 임서진입니다. 예, 제가 이번 시간에는 처음으로 터닝메카드를 찍어보는데요. 터닝메카드 요즘 유행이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그 정품이 아니라 짝퉁, 짝퉁으로 구입을 했는데 짝퉁이 싸고 많이 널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샀고요. 어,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는 정품과 짝퉁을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여기는 일단 여기 여기에 네, 지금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초록면에 원래 국, 순수 국내 기술로 발달이라고 써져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터닝메카드라고 써져 있어야 되는데 변신 미니카라고 있고, 여기 메카드에도 터닝메카드라고 써져 있어야 되는데 미니, 변신 미니카라고 써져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제가 정품을 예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나백작을 이렇게 갖고 왔어요. 정품이고요. 네. 터닝메카드가 원래 이렇게 카드를 세 장 놓고 카드를 세 장 놓고 이렇게 저 보시죠? 네, 세 장 놓고 이렇게 네, 이렇게 변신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이것도 그렇게 잘 변신할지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그렇게 잘 변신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이걸 뜯으려고 칼을 준비했어요. 칼은 새로 들어오실 땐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 손 비었어요. 여기 빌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요. 메카드도 똑같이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네요. 사각형으로 이렇게 자르시면, 어, 아직 안 잘랐네. 이거를 훅 들어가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뜯으시면 이런 모양이에요. 카드도 똑같이 세 장이 랜덤으로 잘 들어있고요. 네, 피닉스가 들어있고 여기 로고! 로고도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로고는 안에 열어보시면, 네, 이게 뭐지? 네, 아, 이거 설명서하고 배틀판. 설명서와 배틀판은 똑같이 들어있고요. 그 사실 아이템 로고 같은 거 있는데 아이템 로고 같은 건 없습니다. 아쉽게도. 이거는 정품과 똑같이 이렇게 해놨고요. 똑같이 이렇게 그냥 해놨고, 일단 메카드부터 보겠습니다. 자, 메카드는 품질을 보면요. 네, 정품은 조금 이렇게 깔끔한 느낌 나지만 이건 조금 너무 미끄럽습니다. 자, 그럼 일단 먼저 캉시, 슈마, 에반, 블리자드 소드, 네. 어, 블랙미러 점수가 삼십 점, 어, 블루랜드 삼십 점, 레드올 삼십 점 이렇게 있고요. 아, 레드올 사십 점. 네, 그리고 일단 먼저 피닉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접는 방법이 어떻게 되지? 접는 방법이, 아, 접는 방법이 이거를 어, 잘 모르겠으시면 이 뒤에 설명서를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요거를 몸체 안으로 넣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아, 맞다. 속성 체크 안 했네요. 속성 체크. 속성 체크가 있는데 속성 체크 한번 열어보시면 어느 게 나올까요? 아, 속성 체크. 아, 블루랜드. 네. 퍼펙트가 아니죠. 이럴 때는 퍼펙트 경우는 안 되고요. 레돌이 나와야 돼요. 레돌이 나와야 되는데 퍼펙트가 안 나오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는 거 맞나요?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 맞나요? 네, 일단 이 스티커가 짝퉁 이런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이 스티커는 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칼로 떼어보겠습니다. 네, 떼고요. 자, 한번 이제 먼저 이걸로 한번 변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먼저 이렇게 낮추고요. 낮추고요. 자, 메카니멀, 아이고, 변신하니. 자, 메카니멀 고! 네, 변신은 잘 하고요. 자, 이럴 경우 블루랜드면, 블루랜드라면 여기가 십 점을 획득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터닝메카드 짝퉁 변신 미니카 피닉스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재밌, 재밌으셨나요? 다음에는 될 수 있으면 정품으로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멋지고 재밌는 장난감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